야, 스카이라이프도 바닥을 좀 찍었나? 스카이라이프라. 이런 거는 이제 각도를 보거든요. 자, 여기에서 내려왔던 요 각도, 예, 올라가는 이 각도. 자, 둘 중에 어떤 게 강한 걸로 보입니까? 올라가는 게 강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N자형으로 이렇게 굽어 올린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좀 기다렸다가 여기 조정 나오면은 분할로 한번 요 밑에서 한번 잡아보는 걸로. N자형으로. 우리가 항상 타점에 들어가야 안 불안해요. 추격하지 말고. 자, 스카이라이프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스카이라이프도 제가 타점이 오지구질이죠. 자, 어때요? 미리 차트를 예측을 합니다. 그 다음 타점을. 그 다음 타점을 다 예측을 하죠. 주가가 여기 있을 때 여기가 타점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술을 배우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영이 들어온 걸 확인을 해요, 일단은. 이 영은 발견했는데 눌림목이 어디로 나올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잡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잡냐면은 바로 직전에 요 언덕에 줄을 꺼요, 이렇게. 그리고 몸통을 줄을 닦아요, 몸통을. 이게 캔들이 치면은 몸통을 이렇게 줄을 닦아 볼게요. 요렇게 껐어요. 이 저점을 또 옆으로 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거리가 있잖아요. 요 거리 요만큼을 그대로 가져오면요, 이 종목의 눌림목 자리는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점이 높아졌으니까 저점도 높아지리 우상향 이 박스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된다, 일 번. 그러니까 내려가다가 이게 살짝만 뚫어요. 이렇게 살짝만 뚫었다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 거리가 요만큼이잖아요. 그럼 이 저점에서 요만큼 위로 올린가 거기가 타점이 돼요. 그래야 이 파동이 맞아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저점을 잡을 때 이렇게 잡아요. 저는 그렇게 잡아요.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을 드리는 거예요. 요런데 요런데 손절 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해야 될 게 뭐냐면은, 잡아요. 이렇게 내려갔는데 올라가는 게 이렇게 올라갔느냐 아니면 이렇게 올라갔느냐 또 달라요. 각도에 따라서 달라요. 각도가 세면 셀수록 밑에 게 더 높아집니다. 스무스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랑 이렇게 올라간 거랑 다릅니다. 이렇게 올라간 거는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덜 내려와요. 저점이 더 높아요. 급등주로 갑니다. 그러니까 내려가는 각도랑 똑같은 각도로 올라간다 하면 딱 반 내려와요. 딱 꺾인 자리만큼 딱 올라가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각도가 중요한 거예요. 각도가. 그럼 스카이라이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왔잖아요. 언덕이 이렇게 딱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언덕에서 이만큼 뚫었죠. 그러면 이 종목은 얼마큼 내려올 거냐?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내려오는 각도가 이만큼입니다. 올라가는 각도 이래요. 어때요? 올라가는 거 훨씬 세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각도를 안 세우고 만약에 요 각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만약에 밀렸으면 요렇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건데 지금 현재 요 종목은 이게 각도를 세워버렸어요. 엄청나게. 그죠? 내려오는 각도보다 월등히 강력한 각도로 세워버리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평선에까지 대입시켜갖고 여기서 제가 타점을 드리는 거예요. 올라가는 각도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내려와요. 파동이거든요. 요렇게 되거든요. 요렇게. 근데 각도가 세워져 버렸죠. 세워졌기 때문에 이제 급등으로 가는 거죠. 이거는. 이해되죠? 제 경험상으로 이 각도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각도가 세기예요. 센 놈은 조정을 작게 줘요. 각도가 스무스하게 올라가면 조정을 많이 줘요. 이렇게 쌍바닥까지도 줄 수 있고 바로 공구리 라인까지 줄 수 있는 거예요.
그쵸? N자라고 해서 무조건 미친듯이 날아가진 않아요. 밑으로 쳐졌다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원래 그렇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지나간 차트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차트를 분석을 해서 이 다음에 시나리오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손절은 어디고 익절은 어디고 타점 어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술을 배우셔야 돼요. 제가 그냥 여기가 맞다고 우기면은 여러분들 왜 잡아대요? 왜 잡아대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보세요. 언제 설명해도 정확하게 제 기법 안에서 설명합니다. 다른 사람처럼 기법이 왔다 갔다 하질 않아요. 여기서 영이 딱 나오면은 이 종목의 지지라인이 어디가 형성될까? 이 올라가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요 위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요 밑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요거는 그대로 적용시켜 볼게요. 바로 직전에 언덕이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그럼 이 라인이 언덕이라고 보면 돼요. 요게 요만큼 높아졌어요. 그러면 이 저점에서 요만큼을 그대로 올려봐요. 그러면은 요 라인 되겠죠? 요 자리가 요렇게 타점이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 공구리 라인도 지지가 되고 이백이십사 일 구름대 라인, 그 다음에 영차의 기간 대칭, 그리고 저점을 높이는 이런 대칭, 세 가지 정도의 방법으로 저점이 맞아떨어진 자리죠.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영차에서 매집봉 뜨고 이런 데서 타점이 돼요. 밴드 하단 눌림목 자리 타점 뭐 이런 것도 잡을 수가 있고. 오케이? 이해된다. 일 번.